안녕하세요, 조널마킹입니다. 오늘은 유로 결승전 이탈리아와 잉글랜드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탈리아의 라인업입니다. 이탈리아는 부상으로 이탈한 스피나촐라를 제외하고 베스트 11이 가동되었습니다. 최근 좋은 폼을 보여주고 있는 키에사가 임모빌레, 인시니와 3톱으로 출전했고 중원에는 바렐라, 베라티, 조르지뉴가 구성했습니다. 포백에는 디로렌초, 보누치, 키엘리니, 에메르송이 출전했고 키퍼는 돈나룸마가 골문을 지켰습니다. 잉글랜드는 포메이션의 변화를 주었는데요. 독일전 이후 오랜만에 3백으로 출전했습니다. 케인, 마운트, 스털링이 3톱으로 출전했고 중원은 라이스, 필립스가 오늘도 호흡을 맞추게 되었습니다. 양쪽 윙백에는 이번 대회에서 최고의 폼을 보여주고 있는 루크쇼, 트리피어가 출전했고 3백에는 매가이어, 스톤스, 워커가 구성했습니다. 키퍼는 역시 픽포드가 골문을 지켰습니다. 양팀은 결승전답게 치열한 경기를 보였습니다. 잉글랜드가 빠른 역습 전개를 통해 경기 시작 2분 만에 득점하면서 리드를 잡았는데요. 트리피어의 크로스를 루크쇼가 발리슛으로 깔끔하게 마무리하며 유로 결승 역사상 최단 시간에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이후 이탈리아가 점유율을 늘려가며 리드를 잡기 시작했고 결국 후반 67분 보누치가 코너킥 상황에서 동점골을 만들어내며 경기를 원점으로 돌렸습니다. 이후 양팀의 공방전이 이어지다 승부차기 끝에 이탈리아가 53년 만에 유로에서 우승컵을 들어올리게 되었습니다. 잉글랜드는 경기 준비 자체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공격 시 사실상 3백에 가까운 이탈리아의 맞춤 포메이션을 들고 나오면서 쇼와 트리피어가 좌우 측면 수비를 담당하고 라이스와 필립스가 하프스페이스 공간을 잘 막아주며 이탈리아의 지공 상황에서의 공격을 틀어 막았습니다. 수비 시에 5-4-1 형태로 이선에 위치한 마운트와 스털링은 측면을 넓게 벌려 수비하기보다 안으로 좁혀서 중앙을 두텁게 만들면서 이탈리아가 중앙에서 공격을 하기 힘들게 만들었는데요. 또한 공격적으로 올라섰을 때도 3선 미드필더인 필립스는 공격에 거의 가담하지 않고 3백을 포함해 4명의 선수가 이탈리아의 역습을 저지하면 라이스와 이선 공격수, 양쪽 윙백까지 5명의 선수 모두 빠르게 수비에 복귀하면서 이탈리아의 공격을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공격 시에는 케인이 소속팀에서와 같이 2선 내지는 3선까지 내려오면서 공격 전개에 가담해주고 마운트와 스털링이 뒷공간 침투, 쇼와 트리피어가 측면을 넓게 벌려 폭을 제공하는 형태를 만들었는데요. 전반 초반에는 이탈리아가 케인의 움직임을 저지하지 못하면서 잉글랜드의 위협적인 공격 찬스가 몇 번 나오기도 했습니다. 삼선 미드필더들의 역할 분담도 눈에 띄었습니다. 라이스는 전방위적인 활동량과 좋은 드리블 능력을 통해 공격에 적극 가담하고 수비 시에 3백 앞에 위치하며 수비 커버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반면 필립스는 공격 시에는 오히려 수비 커버를 하는 데 집중했고 잉글랜드가 수비 형태를 띄면 필립스가 전진해 전방 압박에 적극 가담하며 이탈리아의 빌드업을 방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잉글랜드는 케인이 전반 중반 이후 막히기 시작하자 공격 전개에 어려움을 겪었고 스털링과 이선에 출전한 마운트 역시 부진하는 모습을 보이며 전반 중반 이후에는 이렇다 할 공격 찬스를 거의 만들지 못했습니다. 스털링이 빠른 스피드를 기반으로 위협적인 드리블을 자주 시도하며 이탈리아의 수비진을 흔들었지만 이탈리아의 견고한 수비진을 혼자 뚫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특히 공격 상황에서 선수들의 개인 능력에 의존하는 듯한 모습으로 공격 시에 세부 전술이 돋보인다거나 하는 장면은 찾아보기 힘들었습니다. 또한 삼선 미드필더들의 조합인 라이스와 필립스 모두 수비적인 성향이 강한 선수들로 벤치에 그릴리시, 산초 등 좋은 공격 자원들이 대거 있음에도 적극적으로 활용하지 못하면서 잉글랜드의 공격은 답답하기만 했습니다. 사우스게이트 감독의 가장 큰 패착은 승부차기에서 키커 선정이었습니다. 3번과 4번 키커인 래시포드와 산초는 120분 다 돼서 투입이 되면서 킥 감각을 끌어올리지 못한 상태로 PK를 차게 되었습니다. 또한 두 선수는 97년생과 00년생으로 승부차기에서 어린 선수들이 키커로 나서는 것은 보기 드문 경우인데요. 심지어 5번 키커는 01년생인 사카였습니다. 사카는 이날 좋지 못한 경기력을 선보인 데다 소속팀인 아스날에서도 PK 전담 키커가 아닐 뿐더러 팀의 막내로 가장 어리고 경험이 적은 선수를 5번 키커로 내세우면서 큰 비판을 산 사우스게이트 감독입니다. 반면 이탈리아는 만치니 감독의 경기 도중 잉글랜드 전술에 대응하는 모습이 탁월했습니다. 전반 초반 잉글랜드의 전방 압박과 케인이 3선까지 내려가는 움직임을 제어하지 못하면서 밀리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하지만 전반 중반 이후 키엘리니가 케인의 대인마크처럼 높은 위치까지 전진하면서 케인을 괴롭혔고 잉글랜드가 스스로 라인을 내리기 시작하면서 이탈리아의 빌드업이 수월해졌습니다. 또한 이탈리아는 왼쪽 측면을 주 공격 요소로 삼는데 이날 공격이 잘 풀리지 않자 후반 초반 만치니 감독이 빠르게 변화를 주었습니다. 부진한 모습을 보인 임모빌레를 빼고 베라르디를 투입하면서 인시네가 제로톱으로 이동했는데요. 인시네가 제로톱으로 이동해 박스 안에서 움직이기보다 중원 싸움에 힘을 더해주고 프리한 움직임을 가져가자 이탈리아의 공격이 숨통이 트였습니다. 또한 이날 경기 내내 위협적인 모습을 보인 키에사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동하면서 왼쪽 공격도 살아나기 시작했고 잉글랜드의 수비를 지속적으로 괴롭혔습니다. 이탈리아는 전방 압박도 훌륭했습니다. 경기 내내 강도 높은 전방 압박을 통해 잉글랜드의 빌드업을 방해했습니다. 잉글랜드가 볼을 잡고 빌드업을 하려고 하면 빠르게 많은 선수들이 전진하면서 압박에 가담했고 전방 압박을 통해 볼을 끊어내면서 점유율을 늘려갔습니다. 이탈리아는 공격이 잘 풀리지 않자 변화를 주었습니다. 이번 대회에서 이탈리아의 공격 전형을 보면 왼쪽 윙백인 스피나촐라가 높은 위치까지 전진하면서 3-2-4-1의 형태를 만드는데요. 이탈리아는 스피나촐라를 중심으로 베라티, 임모빌레, 인시녜 등 왼쪽 측면에 많은 숫자를 두고 공격을 전개하다 오른쪽 측면에 빠르게 전환하는 공격 형태를 띠는데 에메르송과 인시네가 전반전에 부진하면서 아쉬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만치니 감독은 후반전에 변화를 주면서 공격의 활로를 틀었는데요. 후반 55분 베라르디의 투입과 동시에 인시네의 중앙 이동과 좋은 폼을 보여주는 키에사가 왼쪽으로 이동하면서 위협적인 모습을 연출했고 키엘리니가 센터백임에도 높은 위치까지 전진하면서 변칙을 주는데 성공했습니다. 키엘리니가 전진하면서 볼을 받아주거나 잉글랜드 수비가 키엘리니를 따라가게 되면서 공간이 나기 시작했고 전반전보다 나은 공격력을 보였습니다.
이탈리아의 우승 원동력은 보누치, 키엘리니를 중심으로 한 단단한 수비 구축입니다. 키엘리니가 케인을 대인마크처럼 강하게 붙어서 지속적으로 괴롭혔고 후반에는 공격에 가담하면서 자리를 이탈할 때 보누치가 뒤에서 키엘리니 대신 케인을 마크하거나 뒷공간을 적절히 커버해주면서 잉글랜드의 공격을 잘 막아냈고 페널티 박스 안에서도 위험한 장면이 몇몇 있었으나 키엘리니와 보누치의 영리한 수비로 더 이상의 실점을 내주지 않았습니다. 승부 차이까지 갔을 땐 돈나룸마의 뛰어난 선방 능력이 팀을 우승으로 이끌며 53년 만에 유로에서 우승컵을 차지한 이탈리아입니다. 결승전에서 동점골을 기록한 보누치가 SOM에 선정되었습니다. 보누치는 뛰어난 빌드업 능력을 바탕으로 후방에서 이탈리아의 볼줄기를 담당했고 좋은 수비와 동점골을 터뜨리며 팀을 우승으로 이끌었습니다. 보누치는 이날 동점골을 비롯해 패스 성공 117회, 터치 140회, 롱패스 성공 9회 등 보누치아가 이탈리아의 빌드업의 중심적인 역할을 잘 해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보누치를 비롯해 키엘리니와 돈나룸마의 활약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키엘리니는 앞서 언급했듯 케인의 대인마크와 공격 가담 등 36세의 선수가 맞나 싶을 정도의 활동량을 보여주며 뛰어난 활약을 펼쳤습니다. 키엘리니는 패스 성공률 96%, 패스 성공 111회, 터치 134회, 경합 성공 9회, 클리어링 6회, 공중볼 경합 성공 7회, 가로채기 2회 등 스탯상으로도 만점 활약을 펼쳤습니다. 돈나룸마는 연장 가는 동안 눈에 띄는 선방을 하지 못했지만 승부차기에서 산초와 사카의 PK를 막으며 영웅이 되었습니다. 또한 돈나룸마는 이번 대회에서 꾸준한 활약으로 대회 MVP에 선정되는 기염을 토했는데요. 골키퍼가 대회 MVP에 선정된 건 유로 1992 덴마크의 우승 당시 피터 슈마이켈이 대회 MVP에 선정되고 역사상 두 번째 기록으로 돈나룸마가 대단한 기록을 작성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탈리아는 이번 유로 우승으로 월드컵 4회, 유로 2회로 메이저 대회 통산 6회 우승을 달성했습니다. 이탈리아보다 메이저 대회 우승이 많은 팀은 7회를 우승한 독일이 유일한데요. 내년 월드컵에서 이탈리아가 우승을 차지하며 독일과 동률을 이룰 수 있을지 기대하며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